자, 이거는 이제 엑셀 파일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시트가 이렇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이런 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보면은 이런 게 이제 앞에 더 있다 이런 뜻이고, 이런 게 이제 뒤에 더 있다 이런 뜻인데, 이렇게 그 다음에 있는 거를 선택하거나 그럴 때 워크시트가 많아지면 요 폭이 좁아지기도 하고 그래서 좀 선택하기가 좀 불편하기도 하고, 도대체 뒤에 몇 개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것도 쉽지가 않죠. 그런데도 이거를 막 알아도 그렇게 쓰는 경우가 있고, 이제 몰라서 또 못 쓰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자, 이런 게 좀 불편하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좀 편하게 하는 방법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뭐 화살표 눌러서 이렇게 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시트가 많아서 전체 시트를 다 보여주는 폭이 넘어갈 때에는 이제 가장 간단하게 이동하는 방법이 이쪽에 왼쪽 오른쪽 이동하는 버튼이 있는 곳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는 겁니다. 이게 제일 편해요. 여기 있으면은 여기 있는 게 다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더블 클릭하면 이제 그쪽 시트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가장 편해요. 그리고 뭐 어디까지 있나 그런 거 할 때도 이런 거 쓰지 말고 그냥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렇게 정하는 게 가장 좋죠. 그 다음에 또 하나 할 수 있는 거는 이쪽에 보면은 보기에 보면 이 탐색 내비게이션 창이 있거든요. 자, 이거를 누르면 이쪽에 있는 시트들이 다 나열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하나 재미있는 거는 그 안에 있는 표들이 하나하나씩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별도로 여기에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칸을 잡아먹는 단점이 있지만 이것도 굉장히 편리하죠. 이 표도 이름을 잘 만들어 놓으면은 요 이름에 따라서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지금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름 바꾸기 같은 걸 할 수 있고, 숨기기도 할 수 있고, 삭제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름 바꾸기 같은 거 할 수도 있잖아요. 더블 클릭 같은 거 하든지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름 바꾸기를 할 수 있는데, 여기도 똑같이 그런 게 작동합니다. 그러니까 업무를 전체적으로 관리할 때는 그냥 단순하게 이동할 때는 요 방법이 가장 낫긴 한데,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작업을 할 때 이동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특정 위치를 찾아서 특정 작업이 필요할 때는 이 기능을 쓰는 게 훨씬 더 편리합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아래쪽으로도 가니까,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기 버튼을 눌러서 보기 메뉴에서 탐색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기도 하지만, 왼쪽 아래에 보면 여기 시트 21개 중에 15번째다 이런 표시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를 클릭하면 요 창이 뜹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클릭한 거나 요 탐색 아이콘을 클릭한 거나 요 시트 번호를 클릭한 거나 이 동일하게 작동을 합니다. 근데 가끔 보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요게 지금 나와 있는데 본인 한번 그 PC 한번 보시고 엑셀을 보시고 내가 이게 없다 하는 경우에는 여기서 요 밑에 요 작업 표시줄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서 시트 번호 요거를 클릭해 주면 됩니다. 이게 만약에 선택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게 나오지 않거든요. 요 밑에 정보량이 많은데 거기서 이제 뭐 이게 상당히 많이 있어요. 여기서 또 필요 없는 거를 좀 빼도 되고요. 필요한 거는 또 추가하면서 쓰면은 이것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안 건드리고 쓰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시트 번호 정도는 해놓고 보면은 좀 편리하죠. 그 다음에 사실은 이거를 클릭해서 이렇게 쓰는 게 비교적 편리해요. 편리한데 또 하나 할 수 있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여기에 보면은 여기는 이제 한국어 버전이 있고 똑같은 게 영어 버전이 있고 지금 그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한국어 버전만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같은 게 한국어 버전이 있고 영어 버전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름은 제 맘대로 줄 수 있긴 한데 여기 이제 이름 상자라는 게 있어요. 여기를 클릭해 보게 되면 print area라는 게 적혀 있는데 이 print area 그러면 프린트 할 수 있는 부분만 다 선택이 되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수식에 보면 이름 관리자에 보면 이렇게 각 부문별로 이렇게 이름을 다 만들어 놨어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런 거를 할 때 여기에 있는 것처럼 어떤 특정 지역에 이름을 좀 이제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죠. 그럼 이거는 좀 긴 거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요 바로 요쪽 표로 넘어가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름은 내가 판단할 수 있는 이름으로 적당하게 주면 되죠. 그래서 한국어 막 그냥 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요렇게 치면은 요게 지금 print area만 나와 있고 아까 내가 입력한 9 이런 게 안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숫자로 시작하면 이름이 이제 안 되거든요. 그쵸? 이렇게. 그러니까 요런 거 판단해서 아, 여기다 찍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이름 관리자에 들어가서 아까 제가 이거 만들어 놨잖아요. 이걸 이제 삭제하고 닫게 하고, 자, 이 부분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숫자로 시작할 수는 없어요, 이름에. 그래서 밑줄에 9에 한 이렇게 일단 해놔요. 그 다음에 여기를 클릭하고 여기도 밑줄에 9번 항목, 밑줄에 9번 항목인데 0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럼 나중에 이제 딴 데 있다가 지금 2-9의 1번 시트죠. 제가 딴 데 있다가 여기를 클릭하고 자, 9번에 한글로 가고 싶다. 그럼 이쪽으로 바로 가잖아요. 영어로 가고 싶다. 영어로 딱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편리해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15번이니까 한영이 다 있는데, 그러면 이런 것도 이렇게 선택해 놓고 밑줄에 15번이다. 그럼 이런 식으로 해놓게 되면은 내가 딴 데 있다가 여기서 밑줄에 15번, 그럼 15번으로 딱 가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도 이제 괜찮죠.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름을 수정하거나 바꾸고 싶다. 그러면 수식 메뉴에 이름 관리자에 들어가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수정하든지, 그러니까 범위를 수정하든지 삭제를 해서 새로운 걸 만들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방법이 있고, 몇 가지 매크로를 이용하든 하이퍼링크를 이용하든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실제 업무를 할 때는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든지, 그죠? 여기서 클릭을 하든지, 그러면 이게 실무적으로는 제일 편리하긴 한 거고, 작업하면서 왔다 갔다 할 때는, 아니면은 내가 좀 이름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게 좀 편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쓰면은 아주 편리하게 이 많은 워크시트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